지금 여기 보시면은 해산물이 아주 풍부, 풍성하네, 풍성해요.
네.
예, 제가 좋아하는 낙지도 있고요.
네.
제가 예전에 섬에 가서 가리비를 먹은 적이 있거든요.
아.
저 가리비가 그렇게 맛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아.
네.
우리 이모는 해산물 다 좋아하시나 봐요.
아, 맞아요.
<laughs> 네, 일단 들어, 들어가 볼까요?
네, 저희, 네.
오, 저기, 저기, 오, 물고기들이 막, 막 튀어나와 있는데.
네. 아, 지금 전어도 있고요. 소라도 있고. 지금 사장님이 열심히 낙지를 팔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전복에 낙지에 전어에 또 요 앞쪽에는 석, 어, 게도 있고요.
어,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진짜 맛있는 것들이 꽉 찼어요.
엄청 막, 막 역동적으로 살아 움직이고 있지 않나요?
네, 네.
석화 이거 맛있는 석화요?
예, 예.
그럼요.
<laughs>
<laughs> 맛있죠. 아, 고금도 만 원.
이건 얼마야?
어이구.
석화는 요즘에 뭐하고 먹으면 좋아요?
네.
석화! 저기 젓갈 담궈도 정말 맛있던데요. 젓갈.
아, 그쵸, 그쵸, 그쵸.
짭조름. 생도 맛있고. 맞아요.
거요?
<laughs>
네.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대표님이 많이 바쁘시니까 저희가 낙지 시식을 한번 하러 여러분과 함께 여기 매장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고고!
Go, go, go 라고 하셨네.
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여기는 강진 시장통에 있는 영랑수산입니다.
네.
여기 오시면 신선한 해산물이 가득가득 있어서 얼마든지 취향껏 골라서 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디, 네. 어, 어. 지금, 네.
또 주말에는 또 가족끼리 또 이렇게 또 그쵸?
어, 그쵸, 그쵸. 또 고기만 맨날 먹는 것보다 이렇게 수산물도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하거든요.
네, 그렇죠. 맞아요. 지금 뭐 너무 바쁘셔가지고 인터뷰도 <laughs> 어려우시고 지금 네, 끼어들 틈이 <laughs> 사장님, 네, 사장님 그래도 뒷모습이 되게 아름다우십니다.
그러게요. 저희가 약간 민패스가 된 기분인데, 어, 네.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막간을 이용해서, <laughs>
네. <laughs> 사장님 얼굴 좀 한번 비춰주세요. 영랑수산 사장님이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고생이 많습니다.
네. 아유,
아니요.
예.
사장님이 훨씬 더 고생이
<laughs> 네.
예.
많으십니다.
지금 뭐 어떤 거 손질하고 계세요?
그럼 어, 어디서 오셨어요, 그러면?
저희 강진군에서 왔어요.
아, 그래요. 예, 오늘 뭔, 무슨 행사합니까?
네, 강진. 네, 지금 현재 저희가 강진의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강진 LIVE 쇼핑 문화축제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아, 너무, 너무 우리 군을 위해서 너무 좋은 일 하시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주말도 반납하고 이렇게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예, 예, 예.
<laughs> 그 지금 이게 손질하고 계신 게 뭐예요?
아무, 전어요.
전어.
네.
와.
그, 네.
우리는 기, 기계로 안 하고 이렇게 일일이 손으로 수작업을 합니다.
아.
아, 그래.
그래야 손님들한테 반응도 좋고, 또 맛도 좋고.
그렇죠. 아, 생맛이 있는 거군요.
아, 그쵸, 그쵸.
예.
어, 저희 보통 보면 기계에다가 쭉 밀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던데 그것보다도 손으로 써는 게 훨씬 맛이,
어.
맛있어요.
손맛이 더해져서 그
예.
어.
정성이죠.
예,
그쵸?
그쵸.
진짜 맛있습니다.
네.
아, 아.
그리고 나 먹고 싶은데.
<laughs>
<laughs> 사장님 여기 영랑수산도 되게 오랫동안 운영, 운영하셨을 것 같아요.
예, 지금 한 이십 년 다 되었어요.
역사가 깊을 것 같은데. 예예. 아이고, 저희 강진은
어.
음.
기본이 이십 년이시네.
그러게요. 저,
예.
어.
저는 산지 이십 년인데, 네, 저는 뭐라고 했나.
아. <laughs> 아. <laughs> 어.
네.
지금 저희 집에서 그 한정식 식당의 식자재 재료를 우리
네. 아.
어.
집에서 전부 그 도매를 넣고 있어요.
그러세요.
어.
예.
그래서 그렇게 강진의 한정식이 그렇게
예.
아, 그러게.
맛있군요. 저희.
강진의 수산품, 수산식품뿐만 아니라 이제 외식까지.
네. 아, 거기까지나 다 책임지고 계시는 영랑수산
아, 대단하십니다.
예.
사장님이시군요. 아이고, 감사.
낙지를 준비해서 시식을 보여드릴게요.
아, <laughs>
아이고, 진짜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빠 저기 도마.
아, 따님이신가 봐요.
예, 예.
오, 근데 아버님 너무 젊으신 거 아니에요?
막내. 막내 딸입니다. <laughs>
저희 부, 부부가 아니라 따님, 어이구.
고마워, 있냐?
역시 싱싱한 해산물을 드셔서 어, 나이를 거꾸로 드시나 봐요.
아, 그쵸, 그쵸.
저희 따님이 <laughs> 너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굿모, 굿모닝.
아, 네, 굿모닝입니다.
아, 네, 그러면. <laughs>
<laughs> 네. 아, 네.
지금 전화 들어오셨어요. 손님이에요.
아,
아, 그러세요. 저희 진짜 맛있겠는데 맛있게 드시고 가세요.
예.
네.
네.
아이고야. <laughs> 낙지, 낙지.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러지.
네.
그래 않으면 외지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엄청 많으셨죠.
어,
예.
맞아요. 저희 조금 안타깝지만 코로나 때문에 우리 진짜 상인분들이 제일 힘드실 것 같아요.
예, 힘들어요, 요새.
네.
음.
예.
그래서 저희가 그런 분, 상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발벗고 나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또 열심히 또 저희 현장에서 뛰어주시면 강진이 더 살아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사장님 진짜 실례지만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응.
지금 칠 학년 삼 반입니다.
예?
아, 에이. 저는 이게 방송이 이게 어느 정도 이게, 네네.
에이, 그거, 에이. 어, 장난 아니거든요.
장난 아니에요.
아, <laughs>
에? 진, 진짜 칠 학년 삼 반이요?
예. 예. 우리, 여 우리 집사람인데, 우리 집사람인데, 여기는 육 학년 고 반이에요.
어머머머머. 에? 왜 이렇게.
그, 그, 이 젊, 젊은 비교는 해산물을, 예, 많이
<laughs> 네. 네.
어.
먹고 사니까.
그럼,
진짜
<laughs>
그럼
그러시네요.
그러죠.
최고의 해산물은 약간 동안에는, 아, 진짜 이게 최고다 싶은 해산물이.
딱 하나만 꼽아주세요.
그, 지금, 뭐야, 전복 낙지가
아,
아,
이렇게 나이 드신 분은 시, 이렇게 기력이 딸리잖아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그러면은 낙지나 전복을 자시면은 이렇게 기운이 생깁니다.
맞아요. 쓰러진 소도 일으켜 세운다는 그 낙지가 있고, 전복도 저희 그 한마디로 그런 뭐라 그럴까요?
예. 예, 예. 예.
그 힘을, 어, 힘 하면 전복인 것 같아요.
아,
예.
그쵸?
그쵸.
그래요.
그래서 저희 예를 들어서 아프신 분들한테도 전복죽을 드리잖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기운이 활력이 생기는 그런 해산물이어서 저희 사장님 얼굴을 뵈면 알겠습니다.
아, 네, 그쵸.
예, 저 깜짝 놀랐어요.
여기, 여기 충분한 믿을 수 있는 근거가 있다.
맞다. 예.
음.
지금 석화철이라 석화도 맛을 보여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생, 생으로 초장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아, 역시 우리 따님이 말씀을 너무 잘하시는데.
아, 그니까요.
어, 네, 저희가 그러면은 맛있게 이렇게 낙지 탕탕이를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우리 와우, 네, 싱싱한 저 굴 진짜 사랑하거든요.
오오오. 아, 진짜요.
저 흡입할 수 있어요.
어쩐지, 어쩐지 한 사, 이 주 전부터인가 이게 먹방 하실 때마다 굴을 자꾸 드시는 거예요.
흡입. <laughs> 네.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메인 메뉴는 안 드시고.
굴은 아, 진짜 어, 저희 남자, 남성분들께도 너무 좋고요. 여성분들한테는 피부 미용에도 또 장난 아니게 좋은 해산물이거든요.
아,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또 이 살아있는 낙지들에게 예의를 지키기 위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네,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예, 이쪽으로 한번 와서
네.
한 집으로 가지.
네, 제가 시식을 위해서 마스크를 좀 벗고 먹어보겠습니다.
네.
냠냠냠냠냠냠. 네, 자, 앉아서 지금 많이 어, 사장님이 바쁘신데 그래도 저희한테 곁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맛있겠네요. 아우, 낙지야 미안하다. 근데 <laughs> 너무 맛있겠다. <laughs> 저희 엄마도 어, 왕년에 이렇게 해물, 해물 안주로 해서 소주방을 하셨거든요. 근데 아우, 낙지, 낙지, 낙지.
어. <gasps> 가, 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 인심도 후하시고.
어휴, 어휴, 어휴.
음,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음.
이게 방금까지 살아있던 거를 저희가, 아, 그만큼 신선하다는 거죠.
아, 낙지야. 맞죠.
저희가, 제가 먹고 싶은데,
낙지. 얘가 힘이 너무 좋아요. 힘이 좋고, 야, 저희가 이렇게 몸에 좋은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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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 안 먹네? 암.
이렇게 일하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예예, 가세요.
예.
예.
또 이렇게 강진에 있는 상인분들하고 이야기도 나눌 수 있고 또
맛있게 드세요.
음.
홍보도 해드릴 수 있고 정말 이, 이 일 너무 좋지 않아요?
아우, 전 아주 만족도가 장난 아니에요.
네. <laughs> 매주 너무 맛있는 <laughs> 음식들을 대접받아서 감사합니다. 저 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 말을 해주세요.
말을 할 수가 음, 정말 맛있습니다.
<laughs> 말을 해주세요. 저희만 이렇게 또 맛을 보기가 약간 죄송할 정도니까 저희 감독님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죄송하죠? 네, 네.
감독님, 잠시만.
어, 어떤, 어떤 감독님? 아. <laughs>
감독님 맛있나요? 아, <laughs> 아, 격하게 카메라 흔들어 주시는데 저는 잡아주셔야 합니다.
네. 아, 네. 지금 여러분 유튜브에 접속하셔서 강진군 치시면 저희 지금 현재 라이브 방송 시청하실 수 있고요. 조금 있으면 저희가 경매를 시작할 텐데 그 지금 저희 이거 먹어봐야 되는데요.
음. 아, 살짝 스포를 해드려야죠.
우리 사장님의 이 젊음의 비결이 이 전복을 저희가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드릴 거예요.
아, 기대가 됩니다. 네. 어, 저 지금 살짝 설레는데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시작할 거예요. 네.
기, 이제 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걸 먹고 어려지면
음.
소주를 한잔 하셔야 될 텐데.
아, 제 마음을 꿰뚫어 보셨어요?
<laughs>
<laughs> 저 정말 좋아하거든요.
너무 너무 오독오독하고 네.
<laughs> 음, 그래요. 한번 다시 또 시식을 해볼게요. 음, 들리시죠?
음, 음.
들리시죠? 음, 진짜 맛있어요.
진짜 싱싱하고 아 진짜 이거 먹고 한 제가 한 제가 지금 스물한 살이니까 한 열한 살 정도는 어려질 수 있지 않을까.
오독오독. 음. 아, 저는 하나 더 먹고 이십 년 젊을 거예요.
<laughs> 초등학교를 다시 다녀보는 게 어떨까. <laughs>
<laughs> 음. 음, 정말 맛있습니다.
굴은 굴은 바다의 우유예요, 우유.
네. 맞아요.
음.
음. 저 이 전복 먹고 전복이랑 굴 먹고 더 예뻐져서 여기 방송 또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진짜 굴은 입에 들어가는 순간 그 바다 냄새가 이렇게 확 퍼지면서 그래서 그 입안이 개운해지는 거 멋있죠, 진짜.
녹아요. 음. 향긋하죠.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우리, 우리 따님이, 따님 얼른 앉으세요.
<laughs> 부끄러워서.
아, <laughs> 저희도 다 부끄러웠어요. 처음에.
네, 아, 예.
저희 따님 소개
음.
아, 저요?
잠깐 음, 해주시면, 네네, 이게 길이 길이 남거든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여기 화면 보시고. 네.
저희 영랑수산을 소개해야 되나요? 아니면 저를 소개해야 되나요?
아유, 마음대로 하세요. 네.
아, 그래요? 저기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쉬지 않고 어, 싱싱하고 좋은 해산물로 그 손님 여러분들께 박리다매로 그 모든 물건을 판매하고 있는 저희
네. 네. 네.
음.
영랑수산 <clears throat> 막내딸
아, 막내딸.
아.
진선미입니다.
네네. 오, 이름이?
오.
진선미요.
예? 잠깐만요.
오.
진선미는 미스코리아.
이게 한 획을 그으신 분인 것 같은데.
아, 역시.
아.
아니, 아버님, 어머님, 이름도 어쩜 이렇게 예쁘게 지어주셨나요?
아, 그러게요. 아.
진선미 그러면은 자녀분들 이름이 다 멋있을 것 같은데.
네.
어, 남다르.
<laughs> 아니, 우리 막내딸은 제일 멋있어요. 엄마가
아,
그러니까 그
이름을 지었어요.
어.
네.
예.
막내 사랑이 남다르시네요.
아, 그렇죠.
저희 이름을 그렇게 사실 저도 백경이라서 그렇게 이쁜 이름 아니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경희가 너무 흔해가지고 근데 진선미는 흔하지 않을 것 같아요.
왜 자신감을 가지세요? 음, 음.
정말 그 있죠? 미스코리아 진선미가 그래서 아름다우시고 날씬하시고 살이 없어요.
아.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신데 또 궁금해지네요.
저요?
음.
마흔둘이요. <laughs>
<gasps> 어머 언니 <laughs> 왜 이렇게 젊어? 어머 말씀도 잘하시고 정말 네.
네, 영랑수산은 정말 진짜 수산물 맛집이고 얼굴 맛집이고 이름 맛집이고 너무 맛집인데요.
네. 네. 와. 젊음의 맛집이네요.
아, 오, 표현 좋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슬슬 저 경매에 대해서 이제
그렇죠. 네. 저희가 어.
저는 빠져도 될까요?
아니요, 잠깐 앉아 계세요.
<laughs> 저희가 이제 살짝 스포를 드렸던 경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아이, 또 계셔야 됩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전복이 올 건데, 아니, 얘기를 해봅시다.
해봅시다. 해봅시다.
네. <laughs> 저희 전복 샘플 하나만 보여주실 수 있, 있을지.
<laughs> 네. 네.
왜냐면 이제 또 보여드려야 이제 또 시청자분들이 아, 진짜 사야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저희가 맞아요. 그렇죠. 네.
아,
지금 이거 전복이 삼 킬로그램를 저희가 경매를 붙일 건데요.
네네.
삼 킬로그램. <laughs> 아버님 힘이 진짜 끝내주네요.
아, 아,
이거 어느
진짜 제 주먹, 진짜 제, 제 주먹이 진짜 작지 않거든요.
주먹만 한데요.
제가 키가 좀 커서
네. 그러면 이게 삼 킬로그램면 어느 정도일까요?
삼 킬로그램 뭐 삼구 이십칠.
몇 마리 정도?
몇 마리요?
음.
한 이십칠 마리 정도요.
칠 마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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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진짜요? 이만한 사이즈에.
예. 예.
와.
거의 삼십 마리인데요. 아, 이거 경매의 품질이 너무
와.
이거 아홉 마리 일 킬로그램 올라가지요.
올라가는 게 아닌가.
예.
아홉 마리.
아, 아홉 마리
예.
예.
와.
킬로.
아버님 그러면 네.
구, 구 미짜리.
아니 따님이 하세요. 따님 <laughs> 저희 <laughs> 아버님 그래 다시 교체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빠가 얘기를 좀 잘해서 제가 빠질래요. <laughs> 예. 예.
아버님 잠깐만 앉아주시면 저희가 경매에 들어갈.
아니, 여가 영랑수산 영란씨요, 이름이.
아, 아,
그대로.
예.
예, 여가 앉아야 돼.
아, 언니 이름이 영란 씨예요.
<laughs> 엄마.
<laughs>
나 뭐라니 피니까 김영란 그대로요.
네, 산이 이모부님 삼 킬로그램면 몇 마리인가요?
어머, 웬일이었어.
라고 해주셨는데
그 택배
네.
스물일곱 마리입니다.
돈 들어올 때
네네네.
스물일곱 마리, 일 킬로그램에 아홉 마리씩이고요.
사람들이 잘 이제 이름을 잘 모, 모르잖아요.
다음에 어,
네.
예, 그래도 아신 분들은 모라니 피가지고 강진의 김영란입니다.
전복이에요, 키조개예요? 라고 해주셨는데 네,
그럼 다 알아요.
알아, 아이고.
전복입니다. 전복. 어휴.
사모님, 사장님 여기 앉아보세요.
우리 친정 아버지가 이름을 잘 지어줬어.
아,
그러게요. 어머니 망, 음, 그렇고.
근데 또 마음이 정직해. 진짜로 우리 업, 우리 영랑수산은 진짜 정직한 마음으로 진짜 좋은 물품을 팔아요.
아이고, 예, 어, <laughs> 얘 좀 봐. 야, 미안하다. 근데, <laughs> 야, 얘가,
<laughs>
어휴.
나 여기 있어.
아, 그래.
<laughs> 나 좀 봐줘.
카메라, 카메라 이제 온다고 또 신이 나서 춤을 추고 있는 것 같네요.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야, 카메라 욕심이 있네, 얘가.
아, 그러게요.
<laughs>
아, 저희 따님이 혹시 어머님 김영랑님이 이 저희 그 경매 시작가를 좀 해주세요.
또 딸이 딸보다 하라게.
원래는 얼마인지. <laughs>
그럴까요?
난 늙을게.
경매 시작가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아, 이거 근데 이만 원 하면은 이만 원?
아, 예.
아,
이러니까 원래 가격을 살짝 말해주셔야 이만 원 하면 이만 원 이렇게 오실 수 있지 않을까.
네, 원래
원래 삼 킬로그램에 얼마 정도 하나요?
삼 킬로그램요.
십오만 원.
지금 전복값이 조금 큰 사이즈들이 작업이 많이, 예, 명절
사이즈가 추석세가 안 나왔어.
맞아요.
세고 잘 안 나와지고 좀 올랐어요.
응.
어,
음.
예, 그래서 지금은 키로에 한 오만 원 정도 해요. 예.
이제 그럼 십오만 원이지.
그럼 얼마라는 거예요? 십오만 원.
키로에, 네, 삼 킬로그램 십오만 원인데 시작 가격이 얼마라고요?
야, 시작가?
시작 가격 이만 원.
만.
이만 원!
네.
와.
역시 이름만 이쁜 줄 알았더니 마음씨도 이쁘고.
눈물이, 지금 감동의 눈물이 막 흘러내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거는 꼭 경매에 꼭 들어오셔야 됩니다. 어, 시중가에 십오만 원 상당의 이, 이 전복을 저희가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십오만 원 상당의 전복 한 상자를 단돈 이만 원부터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저희가 네, 천 원 단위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경매가 정말 재밌는데 저희 또 한번 신나게 달려보죠.
아, 네네.
네.
경매 지금부터 시작하나요?
네, 시작합시다. 네.
네, 지금 경매, 경매를 지금, 어, 뭐였지?
네.
전복 삼 킬로그램 이만 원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어머니 갖다, 갖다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참여는 댓글로 이제 희망하시는 가격을 쑥쑥쑥쑥쑥 올려주세요.
네네. 네. 네. 이제 부지런히 읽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웜의 시, <laughs> 시작 가격이 이만 원 실화요라고 해주셨는데, 네, 실화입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슈라입니다, 슈라.
네, 강진군 라, 이제 라이브 쇼, 쇼핑 문화축제.
네. 잉, 문화축제.
<laughs> 어, 이름이 길어요.
네.
제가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문화. 네.
오직 이 방송에서만 마-, 만나실 수 있는 기회고요.
네.
이십칠 미 삼 킬로그램입니다.
와, 이십칠 미라고 하나요?
네.
아, 이거 전 말인 줄 알았는데?
네, 저도 계속 말이라고 했는데 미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네. 이십칠 미.
네.
이십칠 미
말이.
아.
아, 말이,
아니요, 이십, 이십칠 마리. 예.
이십, 마리, 마리.
말이래요, 말이래요.
예. 일
아, 이,
다.
킬로그램에 구미 아홉 마리 일 킬로그램 갑니다.
아, 네네네네.
아, 그렇습니다. 자, 옥수대님 이만 오천 원, 산이모님 삼만 원, 옥수대님 다시 삼만 천 원.
아이고, 옥수땡님 감사합니다. 아, 옥수땡님, 오늘도 열일하시는 옥수땡님, 저희 이분께 지금 상품 좀 드리고 싶은데, 아, 지금 잠깐 한번 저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네.
네네네. 지금 산이 이모님하고 옥수땡님하고 아주 피 튀기는 그런 경매, <laughs> 불, 불티,
<laughs> 네.
네.
네, 나는데요. 지금 또.
어, 산, 사, K행복님 삼만 오천 원, 산이 이모부님 사만 원.
네. 사만 원.
아, 사만 원.
네.
되게 이제 시작 가격보다 많이 오른 것 같긴 하지만, 일,
오, 아, 여러분, 천 원 단위로 올려주세요.
그렇지만 지금 이게 일 킬로그램 가격도 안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 많은 분들 참여해주세요.
그러게요. 맞아요. 예.
네, 사만 이천 원!
아, 예.
사만 이천 원 올라.
옥수땡님 역시.
김프로님도 사만, 아, 산이 이모부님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산이 이모부님. 예, 감사합니다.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또, 예. 그럼 사만 오천 원에서 끝나야 되는 건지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아, 네. 아, 공식 계정 관리자님도 저도 해도 되나요?
네.
라고 물어보셨는데.
아, 예. 어, 넣어두세요.
<laughs> 네.
그런 마음은 다음에 받겠습니다.
아, 승현 승희맘님 사만 육천 원, 김프로님 사만 육천 원, 산이 이모부님 오만 원 나왔습니다.
네. 사만 육천 원. 어우, 저, 네. 아무래도 삼이, 산이 이모부님이 돈이 좀 있으신가 봐요.
아, 그럼요.
막 팍팍 올리시는데, 이모부님, 워워워.
<laughs>
<laughs> 네.
아, 그렇지만, 아, 이거는 거의 이거 하나 사면 원 플러스 투 정도의 가격이라는 거.
아, 너 진짜 계산 빠르다.
지금, 아, 그럼요.
<laughs> 역시.
이게 결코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에요.
아, 네.
네, 쿵빵님도 오만 원 불러주셨는데, 산이 이모부님 오만 이천 원.
오만 원. 오만 이천 원. 네, 저희 시중가 십오만 원입니다.
네, 아주 불타고 있습니다.
아, 아, 김프로님, 오만 삼천 원.
어, 어, 어. 오만 삼천 원.
네. 어, 이렇게 하다가 <laughs> 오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laughs> 아, 산이 이모부님 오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아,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진짜 제가 아까 일 킬로그램 가격이 오만 원이라고 하셨으니까, 아, 이거 삼 킬로그램면 몇 마리?
네.
이십칠 마리.
저 일 킬로그램당 아홉 마리고요.
그쵸? 네.
삼 킬로그램면 이십칠 마리입니다.
맞았어요. 옥수땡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친절하게.
장채님도 이십칠 마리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시네요.
네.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네. 아, 어떡하죠?
<laughs>
지금 가장 최고가가 산이 이모, 이모부님이 오만 오천 원으로 경매가 올려주셨는데, 와우, 승희, 승현, 승희맘님께서, 우와, 크네.
네. 네네네. 네.
아유, 저희.
진짜 큽니다.
네.
정말 크고요. 정말 싱싱하고요.
네, 여러분.
정말 맛있습니다.
맛있고요.
<laughs>
정말 쫄깃쫄깃하고 오독오독하다 할까요?
아, 근데 전복 사이즈가 또 어떻게 되는지.
아, 전복 사이즈 중에 대자예요. 대자.
아,
대자면 사실은 과일도 그렇고 요런 해산물도 그렇고 크기가 어느 정도 커야 맛이 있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예, 저 나름 주부거든요.
아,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그래서 네.
주부파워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자,
야, 지금 그러면 저희가 경매 어, 이렇게 한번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더 이상 나오지 않는데 산이 이모부님이 오만 오천 원 부르셨습니다.
네. 오만 오천 원?
저희가 네, 카운트다운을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안에 또 들어오시면은 그분이 낙찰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아, 김프로님 오만 육천 원.
아, 예? 네.
카운트다운 말하자마자 역시, 역시, 어, 산이모님 바로 오만 칠천 원.
아이고야, 오만 육천 원, 네. <laughs> 어, 어, 어머, 치열한데요.
어. <laughs> 다시 한번 이제 오만 칠천 원, 오만 칠천 원.
어, 어, 네.
자, 카운트다운 합시다.
네, 그러면 시작할게요. 자, 오, 사, 삼, 아, 오만 팔천 원.
오, 사, 삼, 어, 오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오만 팔천 원. 네.
나, 우리 끝까지 해야죠.
산, 산이 이모부님 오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아, 네. 자, 다시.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네.
네. 오, 어, 잠깐만.
뭐, 네. <laughs> 어, 누구신가요?
육만 원 나왔어요. 아, 김프로님 육만 원 나왔습니다. 산이 이모부님이 육만 천 원 바로 올려주셨어요.
아, 아, 그런데, 네.
지지 않으세요?
그런데 저희, 네.
<laughs>
지금 낙찰 받으실 분이 아까 저희 카운트다운 셌던 그분.
네.
네. 더 이상은 안 됩니다.
네. 어, 저, 저 혹시 실제 경매 상품 볼 수 있나요?
예. 네. 지금 아까 김프로님께서 얼마였죠?
네. 육, 아, 산이 이모부님께서 육만 천 원이라고 해주셨는데, 실제, 아, 다음에 실제로 경매 상품을 보여주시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근데, 어,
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제 경매 상품. 네.
딱 어느 정도의 크기인지 보여주세요.
진짜 크네요.
아, 진짜 이게 대 사이즈가,
어, 이거는 십만 원에 가져가셔도 하나도 이거는 진짜 거저가시, 거저 가져가시는 거거든요.
어, 그러게요. 진짜로.
네네네. 어, 감독님 잠깐만 와주세요. 네. 저희가 아까 카운트다운을 셌는데요. 카운트다운 셌을 때, 어, 참여하신 분까지인가요? 아니면 마지막에 들어오신 분?
마지막.
아우, 예, 예, 맞아요.
마지막.
이게 전송 속도랑 이런 게 있으니까요.
네네.
어느 분이실까요?
네, 산이 이모부님 육만 천 원 보내주셨습니다.
와우, 오늘 산이 이모부님 정말 여기 채팅 엄청 하시네요.
아, <laughs> 그러게요.
<laughs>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아, 김프로님 아쉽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육만 원까지 앞자릿수를 올려주셨는데.
네, 네.
인적사항 이리 보내라고.
아, 네.
여기 보시면 번개 세일에 참여하신 분들 인적사항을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싱싱한 전복을 대짜리 스물일곱 마리로 해서 여러분이 경매 낙찰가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로 문자 보내주세요. 산이 이모부님. 네.
공일공 구공오삼 일육삼일로 닉네임과 성명, 전화번호 보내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진짜 뜨거웠어요.
어,
네, 어떤, 진짜 어떤 경매보다 뜨거웠어요.
어, 그럼요. 저희가 아직 경매를 두 번밖에 안 하긴 했지만.
아, <laughs> 네.
<laughs> 안 하긴 했지만. 아, 근데 하면서도 이게 막 순간적으로 막 육만 원, 육만 천 원 막 이렇게 올라오니까, 어.
어. 아, 어, 저희가 사실 저도 남편한테 하라 그랬거든요.
네. 아,
<laughs> 그, 아까 쿵, 쿵빵님이 저희 남편인데 아유 너무 적게 불렀어요.
아, <laughs> 아유, 아유, 그러게요.
저희 영랑수산에 와서 저희가 꼭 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이구 저희 사장님, 사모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예.
정직과 성실과 그 다음에 박리다매로 아주 저렴한 가격에
감사합니다.
예.
싱싱한 제품을 이렇게 제공해 주시는 저희 영랑수산 사장님과 사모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막내 따님, 진선미님, 여기서 애기들한테 한마디.
네. <laughs> 네. 진선미님.
아, 겨, 결혼할 미스다.
애기들한테. 예?
미스?
아니요.
아, 결혼하셨어요?
미세스.
미세스.
네.
어, 그럼 한마디 해주세요, 이거. 네, 인사.
아,
누구?
영랑수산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예, 그러면 우리 막내 따님도 사랑해 주시고요.
<laughs> 네.
영랑수산 사랑해 주세요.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